자, 게임 들어왔고요. 자, 이번에는 세트 나쁘진 않았는데 못 먹겠죠. 못 먹자. 왜 맨날 내가 먹으려는 것만 다 뺏기는 느낌이지? 일단 벨트를 먹을게요. 이거 시너지 효과 활성화 안 돼 있어도 이렇구나. 어, 똑같네. 자, 곱빼기 not bad. 제바 not bad. 전기흡수 not bad긴 한데 애매해. 음, 돌리는 거 배드. 한번 돌릴까? 돌리자! 천생 죽고. Good. 속삭임 not bad. 꺼져. Good. 근데 지금 당장은 일단 레벨업 치고 연승으로 갈까 연승으로 연패로 갈까 문제인데 지금 당장은 연승이 좋죠. 그래도 자, 다음 턴쯤에 만약 얘가 붙는다? 그러면 바로 별로 교체해줘서 니달리 쪽으로 갈 수도 있겠죠. 이렇게? 왜 난 맨날 거기서 끊기냐 연승. 아니 진짜 개같네. 어, 현상 변환가 두 개 나이스. 자, 그럼 지금 한번 딱 돌리고 안 나왔죠? 바로 갖다 버리기. 이게 더 셀걸? 얘 둘 버리고 그 이자 챙긴다? 아, 배드. 왜냐? 어차피 그, 아, 이거는 형상 변환가 쓰다가 앨리스 쪽, 어? 설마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거야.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거 맞아? 가보자. 우와! 끝!
약해빠진 멍.
그냥 끝! 이겼어. 그냥, 그냥 이겼어. 어, 너무 좋아. 잠깐만, 이거 가면 속삭임 육. 와, 뭐야 이거? 말이 돼? 말 안 돼 이거. 그러면 얘를 탱으로 쓰는 게 not bad일 것 같고, 아니, 사인, 사인펜은 탱으로 쓸까 딜로 쓸까? 탱이 낫지 않을까요? 근데 템이, 아니 템이 진짜 개 씹었간데.
아무거나 한 마리. 자, 파란색 배터리 나이스. 아니, 얘 mana가 사십밖에 안 되구나. 자, 얘 버리고요. 이거 얘 주자. 블루를 만드는 게 지금 제일 좋아 보여요. 이게 mana가 사십이구나. 그리고 무대 복원이 제일 좋긴 한데, 복원 과학 아니면 그거 있으면 좋겠는데, 그 뭐지? 그 암살자, 암살자. 암살자 가면 사 난동꾼으로 받고 팔 렙에 그 키 하나 넣어가지고 하면 되거든. <coughs> 아, 아, 어, 어차피 스킬만 쓰니까 구인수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와, 잘 박았는데. 차라리 이번 턴에 레벨업을 치고 돌려보자. 아, 사인, 사인펜 나이스. 이거 고치자. 좀만 씁시다.
노동강 내줌마. 노동강 내줌마.
어? 네? 왜 얘가 나올까? 어, 그래. 어, 그래. 하, 하, 할 말을 잃었다. 어, 근데 앨리스 나 빼던데? 아, 얘 피바만 주자, 피바만. 피바만 주면 진짜 나 빼던데. 아니, 사인펜은 옛날에 내가 한다 했을 때 겁나 안 나오더만. 어, 갑자기 존나 잘 나오네. 존나 때리고 싶다. 투투. 나이스. 이거 무한의 대검 사인펜 줘야 되겠는데. 주, 주자. 어. 이게 저, 체력이 낮은 적한테 가나? 그렇네. 막타충이네, 얘도. 어, 맛있다. 아파갔어. 아, 이거 앨리스 먹자. 확실한 게 낫지.
니가 내려와 있는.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맞네. 손에 이 불빛이 아마 그거일 거예요. 이건 어디였지? 한번 봤던 것 같은데. 뭐 저게 그거래. 표시래. 어, nice. Good, 좋아요.
야,
알았어. 삼성전 진짜로 가져오네. 돌리자. 이거 최소 그 잠시만 나오면 알려드릴게. 어, 이거 나빼던데. 어, 이거 받자. 어, 좋다.
거미밥이 돼줘야겠어.
일단 이거 가고, 이거 그냥 가고, 이거에 뭐 이런 식으로 가고, 나중에 오른 주면 되니까. 자, 음, 뭘 갈지. 이거 하자. 아, 좋아. 이거 사인펜 줄까? 사인펜 나빼. 자, 이렇게 주자.
노도와 윌러프 특공대 출동!
어?
난 전투로 말한다.
돌려보자.
걱정 마. 금방 끝내니까. 거미밥이 돼줘야겠어. 걱정 마.
와, 안 들어갔어.
금방 끝내니까.
아, 나 그리고, 씨발, 아, 예. 그건 안 돼. 아, 썸네일도 못 찍었어. 아, 짜증나.
그 어떤 감옥도 날 가둘 수
어, 좋아. 어, <laughs> 세다.
걱정 마. 금방 끝내니까.
아우, 쉣. 어, 아니지. 얘 팔면 되잖아. 무한스킬 삼성 앨리스. 아, 안 돼. 어, 나 배. 어, 나이스. 아, 암살 지렸다. <laughs> 허허, 암살 지린다. 근데 앨리스 좋다. 몰라. 총건가. 앨리스 총건 줘. 뭐, 무한 피흡으로 가자. 속삭임이자. 너희? <laughs> 내 친구 일 등이네요. 자꾸 사이펜 먼저 보네.
앨리스는 죽지 않기. 계속 안 죽으면서 스택 계속 쌓죠. 어? 아, 이게 안 죽어? 바로? 나이스. 야미. 와, 이거다. 위치. 위치 니코. 봐라. 이거 뭐 오른 주자. 어차피 이길 놈이 이겨. 죽여. 어? 어? 야, 이 개새. 야, 너 왜 얘를 때리니? 어휴, 와, 얘 정신 나가겠다. 야, 얘 누구야? 공원 녀석. 이거는 사이를 찾자. 아, 나왔긴 했는데 잠그자. 아, 그냥 앞라인으로 올리자. 아, 아, 서풍 진짜. 서풍 까먹었다. 아, 좆됐다. 아, 이거 앨리스 위치를 어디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 그게 제일 고민이다, 야. 야, 아니, 회피 에바야. 이거 한 칸씩 낮추는 것도 괜찮겠다. 오른을 니코 위치에 두고 나머지를 한 칸씩 오른쪽 밑으로 낮추면 괜찮을 것 같아. 야, 이러면 다 들어가죠. 아, 얘 좀 단단하네. 아, 아니, 나 자꾸 앨리스가 이거 못 쓴다. 맞지? 요것만 쓸 수 있으면 되는데. 안 돼. 안 된다. 응? 앞에. 나이스. <laughs> 허허, 이거 뭐야? <laughs> 이거거든.
약한 건 없지.
아, 아니, 오른 말고 일라오이한테 주는 것도 괜찮겠다. 오른이 녹는 거보다 어그로를 한번 끌어준다는 식으로 가는 거라. 이쪽에 있으면, 이쪽에 있으면, 하나, 둘. 이거 자꾸 제가 서풍 저격해서 서풍만 피할게요.
잘 피했죠. 자, 잘 들어갔고. 아, 근데 이게 쉔이 좀 문제긴 하네. 자, 일단 앨리스 막타 쳤고, 막타. 막타. 한 번 더 막타. 다이애나. 아니네, 여기네. 아, 잘 들어갔다. 그렇지. 이게 내가 생각한 구도란 말이야. 아, 안 돼서 진짜 개빡쳤었는데 성공했다. 근데 이제 또 여기가 문제야. 자, 잡았고. 어, 다, 다 잡았다. <laughs> 그래, 이거라고. 어. 야, 이거 원했다고, 이거, 이거. 아, 좋아요. 마지막 쌀 삼, 쌀 이성까지. 이렇게 가면 일라오이한테 처음 어그로가 끌리고, 그 다음에 지르한테 이렇게 다 끌리게 되죠. 그 다음에 사일이나 오른, 사이펜이나 오른이 이제 궁 써주고, 그 다음 씨씨기 받으면서 이기는 게 제가 생각한 시나리오고요. 됐다. 어? 잘 됐다. 어, 좆됐다. 아니, 이거, 아, 이거 어그로가 진짜 이상하다니까. 까비, 까비, 까비. 됐다.
사이펜이 막타 두 개 뺏어서 졌어.
그래도 앨리스 재밌네, 이거. 끝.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